그렇다면 쌤이 좀 특이한 경우를 보여주죠. 잘 봐. 내가 그냥 방정식 이렇게 만들어 볼게. 이엑스 더하기 y는 삼이라 그러고요. 자, 이번엔 쌤이 이엑스 더하기 y는 영이란 방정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특이한 방정식입니다. 왜냐면은 왜 구하기 위해서 한번 빼볼게 한번. 그랬더니 x, x 사라지지. 맞아 맞아.
네.
Y, y 사라지지. 맞아 안 맞아. 삼 빼기 영은 이게 나온다. 그럼 여러분 뺐더니 결과가 희한하게 나왔죠. 원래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그지? 영은 삼이란 말 나왔다. 여러분 이런 거 말 돼요 안 돼요?
네.
얘는 뭡니까? 말이 안 되는 문제입니다. 이해 갑니까? 선생님 이런 게 왜 나오나요? 물어볼 수 있겠죠? 쌤이 이거 설명해 줄게. 여러분 이거 설명하면 뭐가 되냐? 여러분 얘를 직선으로 표시하면 뭐가 됩니까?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삼이 되겠죠. 맞나요? 얘는 뭐랑 같아요? y는 마이너스 이엑스랑 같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알겠지만 얘는 기울기가 서로 어때? 똑같지? 그래 안 그래? 그럼 둘이 맞나 맞나?
맞나요?
안 맞나요? 여러분 기울기 마이너스 이지 이거. 이렇게 그리자. 얘 지나고 얘 기울기 똑같고 절편이 삼이지. 맞아 안 맞아? 둘이 맞나 안 맞나? 안 맞는다는 겁니다. 쌤이 아까 첫 시간 뭐라 그랬죠 아까? 연립방정식의 두 근을 구, 그, 해 구하는 거 있죠? x와 y를 구하는 건 직선을 그렸을 때 뭘 구하는 거 똑같다고? 교점이라고. 근데 얘는 교점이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니까 해가 있어 없어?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 갑니까? 그래서 정리를 하자. 여러분 연립방정식에서 얘를 만족하는 해가 있다 없다? 해가 없다라는 것은 뭐랑 똑같아? 그림을 그렸을 때 네, 평행한 관계라는 겁니다.
평행.
쌤아 이해 갑니까? 근데 얘는 처음부터 말이 안 됐어. 왜 그런지 알아? 이엑스 더하기 y라는 것이 어제는 삼인데 오늘 이엑스 더하기 y는 영이래. 식이 똑같잖아. 그럼 어때요 여러분? 영은 삼이란 말이지. 말이 안 돼요. 어떻게 식이 똑같은데 삼과 영을 동시에 만족시킵니까? 이런 수는 없습니다. 쌤아 이해가지? 그래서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이해갑니까? 그럼 얘를 우리가 공식으로 만들 수 있을까? 네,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얘를 우리가 한번 다 넘겨볼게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이엑스 더하기 y 빼기 삼은 영 나오지. 맞아 맞아.
네.
얘는 뭐가 돼? 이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영은 영 나오지. 맞아 안 맞아? 네. 그쵸? 여러분 이거 모양을 잘 보세요. 이렇게 y는 이렇게 쓰는 것을 우리는 앞으로 뭐라 하냐? 표준형이라 쓰는 겁니다. 무슨 형?
표준형.
표준형 쓰는 거고, 이렇게 전부 다, 다 왼쪽 넘긴 거 있죠? 오른쪽 영만 넘기고 이런 꼴을 뭐라 하는지 압니까? 일반형이라 그럽니다. 일반형. 여러분 어차피 본질은 똑같아. 그래 안 그래? 근데 뭐만 달라? 모양만 다르게 했을 뿐입니다. 여러분 이해갑니까? 이때 여러분 보세요. 일반형을 만들었을 때 특이한 게 있습니다. 얘네 특징은 뭐냐? x끼리의 계수의 비 있죠? 이분의 이는 뭐랑 같아요? y끼리의 비인 일분의 일과 결과적으로 똑같습니다. 그래 안 그래? 근데 여러분 여기 있죠? 여기는 숫자는 어떻습니까? 마 삼분하고 영 나오죠? 얘는 어때요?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이해 갑니까? 그래서 여러분 공식을 내죠. 여러분 이거 이해했으면 그래도 공식을 외우세요. 어떤 연립방정식에서 어떤 직선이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영이 있고요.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영이다 치자. 여러분 이게 뭘 의미하냐면은 xy 나오죠? 방정식이죠? a하고 다른 a-가 그냥 있다는 거고 그냥 이런 숫자들이 있다고 치는 겁니다. 맞습니까? 이때 해가 있다 없다? 해가 없 조건이 뭐야? a-분의 a랑 같고 b-분의 b랑 같지만 c-분의 c랑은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지금부터 뭐예요 이거? 외우세요. 이제 공식입니다. 알겠죠 이거? 자, 노트에 필기하시기 바랍니다.